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티엠아이 요즘 근황 토크입니다. 그 요즘에 피씨엑스랑 다른 이제 연식이 바뀌다 보니까 그 이제 신차를 좀 이제 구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. 혼다 차를 예를 들어보면 지금 피씨엑스, 엘리트, 베넬리, 커브도 마찬가지고 다 지금 신차가 구하기가 힘들어요. 저희도 지금 보면 다 중고차만 남아있죠. 엠엑스엑스랑 씨비알, 네, 다 이런 중고차 지금 신차는 커브가 있고 이렇게만 있고 지금 피씨엑스가 없어요. 피씨엑스나 뭐 기타 다른 지금 혼다 차량들이 다 없는데 아마 이번 주 내일, 내일 일단 피씨엑스가 네 대가 들어오는데 그게 십일월 달 끝이라고 하네요. 내일. 근데 그 중에 세 대는 이미 팔렸어요. 지금 한 대만 이제 남아있고 다른 오토바이들도 없어요. 지금 엘리트만 두 대 더 받을까 생각 중인데 지금 그만큼 퀵 서비스 배달 대행이 워낙 잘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. 피씨엑스가 재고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잘 팔리니까. 그리고 요즘엔 제가 이제 공블리, 공블리 아시죠? 동백꽃이 피었습니다. 네.
이 뭔
그걸 보서, 봐서는 아닌데 예전부터 스즈키 있잖아요. 스즈키 옷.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그 점프슈트라고 하죠. 그 옷에 제가 꽂혀서 겸사겸사 이렇게 사놨습니다. 제가 입을까도 생각도 하고 판매할까도 생각하면서 좀 사놓은 게 있고요. 예전부터 꾸준히 올려드렸던 혼다 집업 스타일 후드고, 그 다음에 스즈키, 야마하 조끼랑 후드 집업입니다. 제가 좀 이런 걸 좋아해요. 이렇게 써있는 거. <laughs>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. 야마하도 이렇게 써있는 거, 몬스터 에너지, 야마하, 엠원, 네, 디월트, 미쉐린. 제가 어차피 저는 판매도 하지만 판매가 안 되면 제가 입을 요량으로 다 구매를 하긴 합니다. 네, 니신, 혼다는 니신, 아크라포빅, 네, 캐스트롤. 요즘엔 좀 신차도 없고, 네, 좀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영상이 별로 없었어요. 그냥 이제 근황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매장에 좀 자주 놀러 오세요. 네, 네, 남춘천역이랑 가깝습니다. 남춘천역 우선 오 분 거리니까 춘천 놀러 오시게 되면 네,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. 그리고 그럼 다음 영상까지 기대해 주세요. 뭐 궁금한 뭐 점이나 리뷰를 좀 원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가능하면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까지 안녕.